규칙을 만드는 사람이 있고요. 규칙을 지키는 사람이 있고 규칙을 바꾸는 사람이 있습니다. 여러분 어떤 사람이 대단하다고 생각하세요? 물론 없는 규칙을 만드는 거 정말 대단하죠. 그리고 규칙을 잘 지키는 것도 대단한데요. 규칙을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바꾸는 사람은 더 대단한 것 같아요. 앨런 머스크를 그렇게 평가합니다. 이 사람은 세상이 만들어 놓은 규칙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꿔요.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기본적인 정신, 환경을 생각하고 지구를 생각하고 그리고 나누는 정신이 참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우리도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창의성 있게 규칙을 바꾸는 방법 생각해 볼까요?